자, 폰페라다의 멋진 시내 풍경에 성도 있고요. 도심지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분수가 보이고요. 아, 경치가 정말 끝내줍니다.
Non sei se era verdad o mentira porque.
아, 분수가 멋있네요. 저녁을 먹으러 나온 김에 관광을 하고 있는데 저녁을 먹는 것도 뭐 혼자라서 뭐를 먹어야 할지 모르겠네. <laughs> 애매하네. 될 텐데 말이죠. 얼굴이 점점 회색해져 가고 있습니다. 멋진데 한 시간 뒤면 해가 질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먹자거리 같아요.